자, 뒤에 칠 번 풀어보세요.
여기가
칠 번.
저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 어.
선행티예요.
선행 T 와.
칠 번 되게 쉬운데 솔직히 답이 똑같아? 그럼 소수점으로 써. 소수점 나올 수 있지. 뭐 네 학교 시험 평균 매기면 뭐 평균이 뭐 맨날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이렇게 나오냐? 아니잖아. 그치? 얼마 나왔어?
안 나와줘요.
그러니까 아니 소수점 얼마 나왔냐고. 칠십일 점 삼? 한 번 더 계산해봐. 또 칠십일 점 삼 나오나. 알았어? 중간값으로 계산한, 계급값 중간값 넣어서 계산하는 거지? 아니 처음부터 다시 계산해야지. 천오백칠십이 아닐 수도 있잖아.
지금 두 번 계산했는데.
아 그래? 그럼 됐어. 그냥 답 써. 응. 되나요?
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되니까
제가 화학 반응식 꾸미는 거는 수업했죠.
이건가? 이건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네. 야, 잠깐만.
칠 번을 못 푼다는 얘기는 있잖아요. 예?
네.
오늘 수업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 제가 여기 몰수 들어간 첫 동영상 있잖아요. 그 수도 없이 다시 들어야 돼요. 영도도 안 되지?
아, 뭔가 되고 있기는 한데.
지금까지 못 풀면 못 푸는 거예요, 칠 번은.
아, 아, 아.
자, 봅니다.
옆에 있어, 참.
A가 몇 리, 에이치 투 몇 리터예요?
사십사 점 팔 리터.
사십사 점, 야, 봐봐. 이거 몇 몰이에요?
이몰
이 몰.
그럼 새끼야 에이치 투가 이 몰이잖아. 그러면 원,
네.
사
원자는 몇 몰이 되는 거야?
아.
사 몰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가 어려워?
음.
네.
그럼 답이 다 나온 거지. 두 번째, 씨에이치 포 십육 그램 봐.
이십사 점.
야, 얘가 십육 그램이지. 얘 분, 분자량 얼마야?
십육이요.
십육이요.
십육이 지금 몰수는 공식이 뭐분의 뭐야? 십육분의 십육, 분자량분의, 써줄게.
일 몰. 아, 일- 아, 맞구나.
네.
분자량분의
질량이요.
질량 십육분의 십육이니까 일 몰이지.
네.
네.
그러면 씨에이치포가 일 몰이니까 그러면은 수소 원자는 몇 몰이야? 사 몰이죠. 탄소 원자는 몇 몰이에요?
일 몰.
일몰.
일 몰이죠.
음,
오 쓰리 오 쓰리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그러면 요것도 몇 몰이야? 그러면 요것도 일 몰이지. 그러면 오 쓰리 일 몰이니까 그럼 산소 원자 몇 몰이야?
삼 몰.
삼 몰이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내가 얘기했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답은, 그러니까 내가 풀어줘서 지금 아 하고 알아들어도 다음에 나오면 또 못 푼다니까? 기본적으로 이해가 상당히 필요한 거예요, 이게. 영도 왜?
아, 네?
못 풀었지, 니도?
아, 나왔어요.
어, 이렇게 풀었어?
비슷하게.
예. 성민이 알아들었니?
네.
아, 이거 어려워요.
풀다가 B가 <laughs> 십육분의 십육이래 뭐가 이상한데 해갖고.
팔 번 해보세요.
와.
답을 왜 칠십이라고 썼어? 소수점 안 쓰고.
아, 아, 그렇게 하셨구나.
다시, 다시 만드세요.
어디서 틀렸어?
여기?
어렵지? 아, 잘해. 한 방에 풀어야 돼. 시간 아깝잖아. 학교 시험도 아닌데. 답 나왔어?
사 번이에요.
그러니까 팔 번은 내가 이제 칠 번을 풀어줬으니까 팔 번은 또 쉽단 말이야. 상민이 나왔어?
아, 저 일단은 하고 있어요.
어, 해.
네.
음? 쌤 답 나왔어요.
몇 번이야?
이거 기역 니은 같은데.
음,
디귿이 틀리고.
이거 맞아요? 에이치 투, 엔에이치 쓰리.
어? 아, 아, 네.
그 다음에 뭐해?
씨에이치 포 십육 삼십이.
연호했어?
아니요.
얘가 이게 지금 뭐 구하는 거야?
이게
원자수.
원자수, 원자수를 계산을 하면 원자수는 뭘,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 뭐를 알아야 돼? 몰수를 알아야죠.
네.
네 몰수 공식은 아니야, 연호야?
네.
뭐야?
그 뭐냐, 분자량분의 질량.
그러면은 몰수가 그럼 여기 십팔 분의 삼십육이니까 몇 몰이야?
이 몰.
이 몰.
아,
십칠 분의 십칠 몰 아야 이 새끼야. 일 몰. 맞아요? 얘 이 몰이면은 자 수소 몇 몰이야? 수소 원자
사 몰.
사 몰. 산소 원자는
이 몰.
질소, 질소 원자 몇 몰이야? 일 몰이지. 수소 원자는 음.
삼 몰.
그 다음에 여기 탄소 원자 몇 몰이야? 이 몰.
일, 이 몰.
수소 원자.
팔 몰.
이러면 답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억 H의 원자수는 가가 나보다 크다.
일단 기역 답은 나와요.
맞지?
네.
전체 원자수 얘 몇 몰이야? 십 몰, 사 몰, 육 몰이니까 얘가 더 많지? 얘는 원자가 몇 개인지 알아? 얘 원자 몇 개인지 알아요?
어?
얘 원자?
다섯 개?
열 개 곱하기 육 점
뭐야?
십
이.
아, 아, 아 맞아.
곱하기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니까 원자수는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예.
사.
이십사 승계가 되는 거예요. 영 도씨 일 기압 부피에서 자 이제 나온다. 자 여기 봐. 영 도씨 여기 봐봐. 영 도씨 영 도 일 기압 부피가 누가 더 크대?
나가 다보다 더 크다고 적혀 있어요.
이게 가고 이게 나고 이게 다지?
네.
아, 나가 다보다 더 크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이제 이걸 외운 거야. 영 도랑 일 기압이 같지?
네.
저기 저기 영 도랑 일, 온도와 압력이 같으면 부피비가 무슨 비가 되는 거야?
네.
부피비가
몰수비.
질량비,
몰수비가 되는 거지.
네.
몰수비, 네.
부피비가 몰수비 맞아?
네.
근데 몰수가 얘 몇 몰이야?
일 몰.
일 몰. 얘는 몇 몰이야?
일 몰.
그러면 몰수비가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몰수비가 일 대 이인 거지.
일 대 이. 네.
그럼 부피비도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일 대 이니까 누가 부피가 더 많은 거야?
일 대 이.
나가 많아, 다가 많아? 다가 많은 거지. 누가 더 부피가 커요? 맞죠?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나고 이게 다잖아. 맞지? 그래서 누가 부피가 크다? 다가 부피 큽니다. 이거 이해 가셨나요?
네.
네.
온도와 압력이 같을 때 내가 이거 필기한 거 이러라고 써먹으라고 해준 거야, 이게. 온도와 압력이 같으면 부피비가 몰수비지. 맞지? 온도와 압력이. 그러면은 몰수비가 얘가 일 몰, 이 몰이니까 일 대 이니까 부피비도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일 대 이. 둘이 같아야 돼, 비율이. 그래서 얘가 부피가 그러니까 몇 배 더 큰 거야, 얘가? 두 배 더 큰 거예요. 몇 배 더 큰 거라고요? 두 배. 이거 알았어요? 부피가 이인 거? 영도?
네.
어, 상, 성민이는?
아, 저 이거 잘 헷갈렸어요.
이해 갔어?
네, 이제.
이게 졸라 어려운 거야. 됐어요? 연호 됐어?
네.
어?
네.
어, 풀어봐. 연호는, 연호랑 성민이는 팔 번 다시 풀어보고, 성민아 저것 때문에 그래?
네?
팔 번 저거, 저거 몰랐잖아.
아, 네네네, 몰랐어요.
저거 부피가 두 배 된다는 거 맞지? 니는 뭐, 씨, 뭐 내가 오늘 지금 몇 분에 끝나죠 이게?
삼십 분이요.
니 한번 십 번 한번 풀어봐라. 오늘 풀 것 같진 않은데. 세 시 십 분이네요 벌써. 아, 사람이 욕심에 욕심을 부르는 것 같아. 시험 기간을 사월 초에 할 생각인데 사월 초에 하면 니랑 상민이랑 전교등수 나오겠냐?
더 일찍 한다고요? 삼 초보다?
어.
방학 끝나기 전에 시험 기간 하고 그런 거 아니죠?
삼월 말에 하겠지. 일주일 정도 빨리 하겠지.
학교 진행되는 거 보고, 아이 뭐 솔직히 니들 어차피 오를 만큼 올랐으니까 적당히 떨어져도 되는 거잖아 사실은. 그치?
아니, 그건 아니죠.
그러면 그- 그러니까 삼월 말에 해야지 새끼야.
아, 삼월 말에 시험 기간이 한다고요?
어, 사월 초에 안 하고
아, 사월 초요?
일주일 일찍 하는 거야, 일주일.
삼월, 삼월 초라 들어가지고.
아 미친 새끼야, 내가 사람이니 누가 삼월 초에.
저도 해서 저도 삼월 초로 들었어요.
아 미안해. 했어?
네, 하고 있어요.
연호 이해 갔어?
네.
그럼 구 번 해보세요. 이제 너도 구 번 해.
네.
십 번 못 풀겠지?
저 기역, 기역 니은은 되겠는데 디귿을 잘 모르겠네요.
어려워. 그게 어려워. 그게. 그게 어려워. 실제로 시험엔 그게 나와. 질량 구하는 게. 구 번 해보세요. 구 번. 구 번 이제 칠 번, 팔 번 돌아가는 원리 깨달으면 있잖아요. 구 번 쉬워요.
음.
일단 영도랑 상민이 수업 시간에 문제 풀게 하고 나 청소 좀 해야 되겠다. 청소할 시간이 없네. 어이 아가씨 잘하고 있습니까?
네. 네.
짜증나죠? 계산하는 것 때문에.
지금 계산 안 하고 있어요.
아 거긴 또 아니야?
네.
아, 그래도 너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 평균 구할 때 이제 니는 이제 왜 평균 구하는지 알고 가는 거야. 그거 사실 교육과정에 빠졌어, 현아야. 내가 얘기했지. 그냥 교육과정은 있잖아. 도수분포표가 히스토그램 그렇게 되는 거 있지? 그렇게 하고 그냥 그거 상대적으로 많다 적다 비율만 비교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없어졌어. 아예 그 옛날에 평균 이런 거는 없어 없어졌는데 지금 현아는 평균까지 계산하는.
쌤 답 나왔어요.
어, 답 나왔지.
팔 번에.
어, 그 구 번 해.
저 이제 아, 저 팔 번 하고 있었어요.
음, 구 번 해 이제.
네. 뭐지 이거? 아.
구 번이 제일 쉬워요. 내 기준엔. 어, 영도 안 되나 보네.
음, 다섯 배보다 작다가요. 뭐라고 받아들여야 돼요?
가가 다, 그럼 다에다 곱하기 오 해갖고
그건 다섯 배보다가 아니잖아요. 딱 다섯 배 작은 거잖아요.
질량 가가 다의 다섯 배보다 작은가 보지 뭐. 그럼 뭐 네가 잘못 계산했나 보지. 다섯 배 계산해도 똑같이 이십이 나와?
네.
추론. 잘못 계산했네. 문제지가 그렇게 잘못했, 아, 문제지가 잘못될 수도 있지.
그럼 일단 이 번이에요.
아, 기역 니은은 틀린 게 확실해? 그럼 새끼야 디귿을 다시 확실하게 해야지. 연호 그 빈칸 좀 집어넣은 거 있니 숫자?
빈칸 집어넣는 거요?
어, 빈칸에 숫자 넣어야 되잖아.
몰만 구해뒀어요. 몰 구하고
빈칸에 첫 번째 빈칸 숫자 얼마야?
질량이요?
어.
음, 그러면 이분의 일 몰이니까 그러면 이십이요.
어, 그리고 빈칸 채워. 그럼 오늘 그거, 그거만 알아들어도 돼.
예.
잘했어. 십오.
지금 이 번이에요, 혹시 답이?
어, 이 번인데 너 지금 아직도 이해가 안 가잖아.
네.
다섯 배 너 지금 갔다며. 그럼 너 답이 없는 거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렇긴 한데요.
어, 그러니까 넌 답이 없는 거야 그러면.
아,
십팔이네. 또 아니지.
얘가 아 잠깐만.
아.
모르겠지?
근데 이거 일 아보가드로가 얼마인지 안 나왔잖아요.
어?
아보가드로 수가 얼마인지 안 나왔는데요.
영 도씨 일 기압이라고 나와 있잖아 문제.
아, 그럼 다 똑같아요.
그럼 이십이 점 사 리터지.
이거구나. 아, 오케이.
자, 봐봐. 선생님 얘기해 줄게 하나. 우리 연호는 어 학교 가서 화학 수업을 하잖아.
네.
여기 솔직히 얘기해 전교생이 있잖아. 다 눈만 뜨고 있을 거야. 하나도 못 알아들을 거야. 학교 선생님도 되게 잘 가르쳐야 돼 이거는.
음,
근데 쉽게 쉽게 가르치면 기본 개념만 가르치면 되지 뭐. 근데 적용을 못해. 그러니까 애들이 모의고사 보면 싹 다 못 보는 거야. 학교 가면 졸라 쉽게 가르칠 거야. 문제도 졸라 쉬운 것만 뽑아갖고 쉽게 쉽게 할 거야. 학교 시험도 실수만 안 하면 돼 니는. 근데 여기 있는 문제 이 정도 풀 줄 알아야지. 자, 하자. 야, 상, 성, 어, 그렇지.
어, 쌤 풀었어요.
답 몇 번?
이 번.
이거 이 번. 디귿 디귿
아니, 잠깐만. 그러면 가가 다의 다섯 배보다 커?
네.
작아?
네.
다의 다섯 배가 얼만데?
다섯 배가 이십이 점 오.
이십이 점 오.
아, 그래. 이 새끼. 자, 예, 했어. 자, 그래도 할게. 여기가 얘가 얘가 몇 몰이야? 이분의 일 몰이지.
네.
그러면은 분, 이분의 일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이니까 여기 이십이 그램.
이십이 그램.
얘도 어, 분자량, 그럼 얘도 이분의 일 몰이지.
네.
그럼 얘도 십일 점 이.
십일 점 이요.
얘가 얘가 사분의 일 몰이지.
네.
네. 열여덟.
그러면은 네 배니까 얼마야?
열여덟.
십팔.
십팔.
자, 전체 원자수. 자, 전체 원자수 합니다. 얘 이분의 일 몰이니까 얘 전체 원자수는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 봐. 니네 이거 전체 원자수 혹시 이렇게 쓰신 분 있어요? 이분의 삼 몰?
네?
아니요, 그렇게 안 썼어요.
이분의 삼 몰. 이분의 삼 몰이지.
아,
아, 그래요?
왜? 왜 이분의 삼 몰이야?
아, 원사 세 개가.
삼 몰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몰이 되는 거지.
아,
이렇게 쓰셔야 돼. 이렇게. 물론 직관적으로 풀어도 되는데 이분의 삼 몰이야.
아, 오케이. 응.
맞아? 그럼 얘는 전체 원자수가 어떻게 돼 그러면?
네네. 이 점 오라 그랬어.
이분의 오 몰이 되는 거지. 왜?
아, 다섯 개.
오 몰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 몰이지.
네.
얘는 몇 몰이야? 사분의 일 몰이야?
사분의 삼 몰. 사분의 삼 몰.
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삼 몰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 몰이지.
네.
이해 갔어요?
네.
어? 얘가 원자수 제일 많네. 맞지?
응.
자, 그러면은 됐고 됐고. 분자량은 나가 다보다 크다 그랬는데, 자, 여기 자, 이제 두 번째 거 할게. 첫 번째 건 이해 갔지?
네.
분자량은 나가 다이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 맞아요? 아니, 나가 다보다 크다 이거예요?
네.
근데 문제 거기 뭐라 그랬어? 문제 여기 영도 일기압 맞아? 저기 온도와 압력이 뭐 할 때?
같을 때.
그러면 분자량은 뭐랑 비교한다? 어? 밀도랑 비, 비례하네. 밀도는 모르잖아. 에이씨. 자, 분자량은 그럼 분자량 어, 그치, 여기 했지. 얘 몇 몰이에요? 분자량은 나가 다보다, 나의 분자량 얼마예요?
나의 분자량이요?
아, 분자량 여기 얼마예요? 여기 십육이지, 십육.
십육. 네.
얘는 얼마야?
열여덟.
십팔. 어, 이거, 이거 저거랑 상관없네.
네.
이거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질량은 가, 가 얼마야? 가 질량.
가가 사 점 오.
이십이 그램.
아, 그 그렇네요.
나의 질량은 사 점 오 곱하기 오 하면 얼마예요?
팔. 아, 사 점 오.
이십이 점 오 그램. 맞아요? 그래서 누가 더 큰 거예요?
쌤, 나가 아니라 다.
나?
다.
아, 다. 그러니까 다.
네. 다.
어. 그래서 다가 더 큰 거죠, 질량이.
네. 네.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번. 몇 번 된다고요? 이 번.
이 번이요.
이해 가셨나요?
네.
자, 다음. 시간상 안 돼요. 제가 지금 오늘 문제를 되게 천천히 풀고 있는데, 저희 오늘 지금 문제 몇 문제 안 풀었죠?
다섯 문제?
아홉 문제?
아, 잠깐만.
자, 저희 이십이 쪽 문제 좀 풀게요. 이십이 쪽. 칠 분 안에 요거 좀 하고. 이십이 쪽.
김치는
이십이 쪽이요?
예.
어.
자, 거기 문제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영도씨 일기압에서 첫 번째 거 원리 일합니다.
아,
보세요. 원리 일, 영도 일기압이죠.
네.
기체 X가 몇 리터래요? 오 점 육 리터고 사 그램이지. 자, 이거 됐다. 이거 몇 몰이야? 사분의 일 몰 맞아요?
일, 네.
그러면은 분자량은 어떻게 구해? 분자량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몰은 분자량분의 맞아요?
네.
질량. 이거 이해 갔어요?
네.
오늘 요거만 외워도 성공한 거죠 뭐. 분자량, 질량이 얼마예요? 근데 사죠, 사.
네.
그럼 분자량 얼마 나와요? 분자량 사, 사, 이게 대각선의 곱이 같은 거야.
일, 에, 아,
십육 그램 나옵니다. 분자량 얼마 나온다고요? 십육 그램. 오케이. 거기 공식대로 풀 필요 없이 이렇게 풀면 끝이에요. 그냥.
네.
됐나요? 자, 원리 이. 거기 뭐라고 나와요? 에이치이가 온도와, 자, 같은 온도와 압력이래요. 자, 여기 보세요. 같은 온도와 뭐래요? 압력이래? 어?
네.
에이치이가 몇 리터래? 이 리터에 얼마래? 영 점 육 그램이지.
네.
얘는 X는 몇 리터에? 오 리터에 십오 그램이지.
네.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잖아. 맞지?
네.
자, 야, 아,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이 리터와 오 리터인데 얘랑 얘인다. 지금 우리 뭐 구하는 문제예요 이게?
이게 분자량?
기체 X의 부피와 질량 비교하는 문제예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선생님 보세요. 부피비는 일단은 뭐랑 똑같냐면 몰수비랑 똑같습니다. 부피비는 뭐랑 똑같다고요 여기?
몰수비.
온도와 압력이 같으면 부피비는 뭐랑 똑같아요? 몰수비가 똑같은 거죠.
네.
그러면은 부피비는 부피비는 뭐랑 똑같다고요? 몰수비가 똑같죠. 자, 부피비 합니다. 이십이 점 사분의 이 대 이십이 점 사분의 오가 맞아요? 부피비 맞아요 이거? 이십이 점 사분의 이 대 이십이 점 오, 이십이 점 사분의 오 맞지?
네.
그러면 양변에 뭐 곱해?
이십이 점
점 사.
이십이 점 사 곱하면은 맞아요?
이 대 오.
그러면 몰수비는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몰수비는 이 대 오.
오.
이해 갔습니까?
어, 네.
예. 근데 문제 맞죠? 같은 온도와 압력의 분자량을 알고 그, 그러면 야 봐봐. 그 다음에 문제 뭐 구하는 거야?
분자량?
어, 에이치이가 분자량, 잠깐만, 에이치이가 분자량이 얼마예요?
이거 이렇게 어 됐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지금 내가 여기 이거 필기한 게 뭘 필기했냐면 X의 분자량, 아, 야, 얘 분자량 얼마예요?
사.
사죠, 사. 분자량이 얼마라고요? 사. 그런데 얘는 그럼 얘는 분자량 얼마일까? 이제 이게 문제예요. 내가 이거 문제 푸는 방법 알려줄게. 얘가 분자량이 사지. 얘 분자량 얼마인지 모르지. 맞지?
음,
어. 왜 분자량이 얼마인지 모르. 얘랑 얘랑 지금 부피가 뭐예요? 다르지?
음,
맞지? 그러면 여기에 선생님이 여기 있잖아. 만약 일 번의 경우에 부피가 다르면 부피를 일치시켜서 이 번으로 풀어도 된다 그랬지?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부피를 이분의 오를 곱해. 그럼 얘도 똑같이 질량도 똑같이 늘어나겠지. 부피가 늘어나면.
그쵸.
이해 갔니?
음,
이게 이제 거기 책에 있는 거랑 다른 방법이야. 알았지? 그러면은 얘 하면 얼마 나와요? 그러면?
삼 그램.
영 점 삼이니까 영 점 일오 그램 맞아요?
그림. 삼 그램 아니, 아, 영 점 일오 그램이네.
아니 아니 하면은 영 점 삼이니까 오 곱하면 일 점 오 그램 나오네.
아, 참.
맞아요? 일 점 오 그램 맞죠?
네.
일 점 오 그램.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선생님, 얘가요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데 이 새끼를 몇 리터로 만드는 거야? 오 리터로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이분의 오. 그럼 얘도 똑같이 이분의 오 하면 오 리터에 일 점 오 그램이 되는 거예요. 몇 그램이 된다고요? 일 점 오 그램. 몇 그램 된다고요? 일 점 오 그램.
오 그램.
이해 가셨죠? 그럼 끝난 거예요. 선생님, 얘는 십오 그램이고 얘는 일 점 오 그램인 거잖아요. 같은 오 리터에. 맞아? 그러면 일 점 오 그램, 얘는 분자량이 얼마야? 사지. 맞지?
네.
얘 지금 이게 질량이 몇 배야? 얘랑 얘랑 비교하면 질량이 얘가 몇 배가 되는 거야? 열 배의 질량이 되는 거지.
열 배. 네.
동일한 부피에, 동일한 부피에 열 배의 질량이 된 거죠. 동일한 부피에 열 배의 질량이 된 거지. 그럼 얘는 분자량 얼, 분자량도 그럼 몇 배가 돼야 돼? 분자량도 열 배가 돼야 되니까 얘는 몇 그램 되는 거야?
열 배.
사십 그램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가셨죠? 아, 사십. 분자량은 그램 안 붙이는 거야. 다시 풀게, 문제. 자, 선생님 봐봐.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얘가 이 리터, 오 리터인데 이걸 갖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문제가 어려워요. 맞죠? 어려워요. 근데 얘 지금 분자량을 구해야 되는데 분자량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이 리터, 오 리터. 그러니까 제일 쉬운 게 얘가 뭐, 어?
어, 십일 점 이 리터. 얘가 이십이 점 사 리터 그러면, 어, 선생님 이게 이, 얘 이분의 일 몰이고 이 몰인데요. 맞지? 맞지? 이분의 일 몰, 일 몰이니까 똑같이 몰수 맞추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몰수가 계산이 안 되잖아. 맞지? 그러면 얘를 똑같이, 얘를 똑같이 여기 이렇게 나왔을 때 계산이 어려우면 부피를 일치시킬 수 있으면 일치를 시켜보세요. 알았죠? 그럼 얘를 몇 리터로 똑같이 오 리터로 일치시키면 얘가 몇 그램이 되는 거야? 일 점 오 그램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동일한 부피에 일 점 오 그램, 십오 그램이 들어간 거잖아. 맞지? 맞아요? 그럼 얘가 질량이 몇 배란 얘기야? 질량이 열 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분자량도 몇 배가 돼야 되겠어요? 열 배가 돼야 되겠죠. 맞죠? 동일한 부피니까. 그치? 그러니까 얘가 분자량이 사니까 얘는 분자량 얼마 되는 거야? 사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영도 이해 갔어? 성민이 이해가? 이해가요? 네, 좋습니다. 정지하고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집에 가서 연습하셔야 돼요.